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장구로 흥을 전하러 다니는 장구계 일타고수 임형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매번 장생포에서 반응이 좋아갖고 이렇게 매번 이렇게 불려 다니는데 오늘도 여러분들과 화끈한 시간 한번 보내보려고 왔는데 여러분이 너무 얌전히 계시면 저희가 또 집구석에 가야 되는 그런 사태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박수 마음껏 쳐주시면서 그 제 잠깐 소개를 조금 드리면요. 아침마당에도 제가 한 네 번 정도 나왔었고요. 그 유재석님이 그 진행하는 유퀴즈 온 더 블럭도 나왔었고요. <laughs> 그렇죠. 이제 젊은 분들은 또 이런 프로그램 또 좋아하시니까 뭐 세상에 이런 일이 아침 뭐, 뭐 인간극장 안 나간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제가 울산 사람인데 혹시 보신 분들 박수 한 번만 주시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다른 공연장을 가면 울산 분들이 굉장히 똑똑하다고 제가 소문을 내고 댕기는데 이렇게 박수 소리가 작으면 제가 쪽팔려서 다시 들어가야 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혹시 보신 분들 박수 한 번만 주시겠습니까? 아유, 감사드립니다. 그 아, 앞서서 제가 아까 같이 장구 쳤던 분들이 제가 다 가리키고 있는 제 새끼들입니다. 나이는 오십, 육십, 칠십 뭐 이렇게 먹었지만 제가 다 일일이 장구를 가리키는 선생으로 있거든요. 잘했다고 박수 한 번만 더 주시겠습니까? 가장 제가 유명했던 곡 천년지기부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 번 더 주시면서 내가 지쳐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썩썩 친구야, 우리 우정의 산을 이 높이 들어 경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았어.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여러분 박수 한 번 더 주시면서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멋이야. 썩썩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너는 정말 멋진 친구야. 인형 하나만 좀 갖다 줘요. 인형. 어디가 어디? 삼촌한테 와볼래요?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일로 오세요. 몇 살이에요? 네 살이에요. 아까 삼촌들한테 배운 춤춘 거예요? 애기 얼마나 폴짝폴짝. 이름이 뭐예요? 아, 그랬어요. 너무 잘했어요. 이제는 삼촌이 가진 인형이 없어요. 요거 들고 가서 엄마한테 갖다 주세요. 이제는 삼촌이 인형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저 이, 어머, 예, 예. 어머, 이제 가세요. 엄마 안아주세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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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머 세상에. 추억거리도 만들어 보시고 또 받았던 스트레스도 같이 좀 풀어보시면서 같이 흔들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 얌전히 계시면 안 됩니다. 박수 한번 더 주시면서 가자! 사사사사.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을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지만 그대 시선은 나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 다같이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한번 더! 말해요. 그대 여자 되달라고 말해요. 나 오로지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꽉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가지만 그녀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 너를 의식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회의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흡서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마. 그녀는 내 여자. 그래도 언제나 그녀는 내 남자. 여러분들 박수 소리가 작습니다. 박수 한 번 더 주시면서 싸싸싸싸 사랑만 남겨놓고 돌아가느냐 얄미운 사랑. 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 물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랑. 미련만 남겨놓고 돌아가느냐 얄미운 사랑. 아이고 절단 나지. 지금은 남이 되어 떠나가느냐 이별의 아픔을 난 아, 얄미운 사랑, 사랑만 남겨놓고 돌아가느냐. 얄미운 사랑, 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 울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랑. 이별의 아픔일랑 가져가도 아, 얄미운 사랑, 사랑만 남겨놓고 돌아오는가. 얄미운 사랑, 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 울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람, 미련 때문인가 멍들은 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세상에. 뭐 역시. 아이고 아이고. 그, 그 애, 애 잃어, 잃어버리니까 자기 아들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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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잘 찾아가시오. 나는 누가 누구지 모르니까 참말로. 아이고. 장구 치고 싶어요? 아, 싫은가 봐. 어떻게 나 지금 애기들 좀 장구 좀 가르쳐 보려고 왔더니 장구 쳐볼 거예요? 아니에요. <laughs> 아유, 정말 올 때마다 이렇게 애기들이 너무 반겨주셔갖고 이거 큰일입니다. 아직 시간 남았죠? 예, 시간이 남았는데 앵콜이 안 나와갖고 어떻게 하지? 아유, 그렇죠, 그렇죠. 아유, 아유, 정말 이게 애기들이 많아갖고 정신이 없네 진짜로. 큰일이다. 제가 올해 나이가 스물여덟밖에 안 됐거든요. <laughs> 그 다들 이렇게 제 나이를 들어보시면 항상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장구 친 지는 한 십일 년 정도 됐는데 나이가 아직 스물여덟밖에 안 돼갖고요. 제가 막 애를 안 키워봐갖고 집구석에 아직 결혼도 못 해갖고 어 뭐 집에 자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와이프가 있는 것도 하, 또 집에 가면 혼자밖에 없어갖고 매번 이렇게 나와서 애기들을 보면 참 적응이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마지막 곡입니다. 얌전히 계시지 마시고 박수 한번 더 주시면서 장생포 화이팅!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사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사사사사 다정하게 미소 지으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한 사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사사사 다정하게 미소 지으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한 그 여인, 어머 세상에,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나 좀 살려줘. 여기 어디야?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